그쪽 빠져라. 그쪽.
와 쓸데없이 사람을 건드리노?
빌려간 돈 10,000원만 안 갚아도 그 사람 꼴 보기 싫던데.
어떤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또는 돈을 위해서 욕망을 위해서 서로가 각자가 그걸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의 속마음을 내비치기도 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뭐 이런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
복잡히 얽힌 전선줄 위에 달이 걸려가 있는데 그걸 보고 기분 나빠하는 사람도 있고 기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 달을 보고 소원을 비는 사람도 있고 또 여러 사람들이 관계성이나 직장이나 가족관계에 복잡한 어떤 갈등이 그 전선줄처럼 엮여 있는 게 관전 포인트입니다.
저 달은 와, 저 달은 재수없이 와 전성에 걸려 있노?